드디어 나도 메기형 실물을 보고 왔다구. 아큐. <laughs> 권력으로 읽는 세계사 절찬 판매 중. 자, 이제 오랜만에 카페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다효 사인했자. 누가 효자손에 사인해달라 그러더라고요. 저구요. 빨리 꺼지래 형. <laughs> 그 얘기를 듣고 있는 접니다. 그리고 슬슬 열이 받기 시작하는 저구요. 아, 발 어떡하지 같은 거 하는 표정을 짓고 있는 저예요. 카페에 처음 글 씁니다. 사인회 후기. 아 예. <laughs> 아니 빨놈들이 떼둔 애드립을 치네. 아니 사람 면상에 대고 나 직설적으로 같은 거 떼둔애라니. 왕대도 <laughs> 왕대도 라뇨. 진짜 살 빼고 보자 니네는 진짜. 나 살 빼고 보자 진짜. 나도 형 멀리서 봤어. 늦게 가기도 했고 뒤에 일정이 있어서 사인은 못 받음. 멀리서 흐뭇하게 지켜봤다고 형. 메기 중에 제일 잘생겼더라. 씹어줬고. 봐봐. 맞아 진짜로 잘생겼대잖아요. 어? <laughs> 시험 내팽개친 고삼 사인회 후기 친구 반응. 다음 주에 중간고사 하지만 메기형 보려고 그딴 거 던져버리고 친구 데리고 교보문고 왔다. 교보 빌딩이네요. 아홉 시 삼십 분 형의 얼굴이 저를 반깁니다. 이 등 개십오졌습니다. 번호표는 사십 번. 왜? 번호표는 사인받고 메기형한테 주고. 아 내가 이 등이라고? 아 시불에 사진 못 찍었는데 아무튼 번호표를 받고 두 시까지 뭐하지 하다가 스즈메 문단속. 뭐야 영화 보러 왔습니다. 아 영화. 아무튼 그렇게 놀다가 사인회 삼십 분 전 카페에서 이런 글들을 보게 되는데, 아 조공을 까먹었다. <laughs> 아 급하게 다이소에서 뽑아온 스티커들. 아? 아 다이소에서 스티커가 뽑혀요 요새는? 아 그런 게 있구나. 아무튼 사인 잘 받고 사진도 찍고 왔다요. 긴장해가지고 웃는데 입 근육이 떨렸음. 중간은 기말이라고 잘못 말하고 떨려서 말실수 많이 했다요. 수험생이래. 정주영 정신으로 고삼이라고 진이 격려의 말씀을 써주신 상냥한 메기형 스티커를 보여주니 헛웃음으로 보답해주셨다. 간다효 대리 사인회. 지난 오 년 동안 중국에서 공부하면서 간다효 친구 채널이랑 간다효 꼬박꼬박 챙겨보면서 실물로 만나보고 싶다는 생각을 많이 했는데 내가 또 해외에 있을 때 팬사인회 하길래 지금은 네덜란드에서 공부 중이어서 팬사인회 직접까지 못했지만 곧 생일기도 하고 누나도 간다효가 어떻게 생겼는지 궁금해서 대신 가줬다. 아 맞아, 누나가 대신 온 그 분이 있었어요. 동생이 네덜란드에 있다고. 그저 간다효가 신기하고 웃긴 누나. <laughs> 팬이 아니어서 어깨동무를 안 해줬다 하더라고. 누나가 조금 서운해요. <laughs> 그게 아니라 여자분들한텐 제가 어깨동무를 그냥 다 안 했어요. 저분한테만 안 한 게 아니라 여자분들한텐 다 안 했어. 그냥 다. 요즘 어떤 세상입니까? 모르잖아요. 어? 아 영통을 켜가지고 이렇게 보여주셨구나. 또 멀리서 바라보는데도 힘들어 보이는 메기야. 다음에 또 책 발간하면 팬사인회 가면 직접 만나보고 싶다. 나 대신 가준 누나도 고맙고 효영도 사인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씹어줬고. 간다효 자세히 보니까 내가 주눅들 필요 없을 것 같아. 어이가 없네 얘는 또 개 혈압 오르게. 애들아 진짜 진심으로 뻑큐 먹었으면 좋겠어 얘들아. 진짜 진심으로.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얘들아.
간다효 수령님은 사랑입니다. 본인 오전 업무 끝내고 재빨리 강남 교보문고로 출발. 도착 직전 강남 신세계백화점 들려서 수령님과 공화국 공직 간부들에게 드릴 조공품을 샀다. 아, 이거구나. 두 봉수 샀는데 하나는 간수령, 다른 하나는 간다효 공화국 공직 간부들 인원이 많이 드실 수 있는 티랑 잼 위주로. 도착을 했는데 아플싸 예정보다 빨리 대기번호가 끝났다. 무한정 기다려야 되나 싶었는데 수령님과 접시는 가능한데 대기번호가 없으니 책 한 권을 교보문고에서 더 구입. <laughs> 내가 이거를 더 구매하게 만든 게 아니에요. 이게 여러분들 아까 다 얘기했잖아요. 어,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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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니 아까 다 얘기했잖아.
역시 채탈이.
뒷거래 <laughs> 뒷거래 아 뒷거래 드립을 치네 얘네. 이제 교보문고에서 더 구입하란다. 그 영수증으로 대기번호 삼아 기다리라고 하시. <laughs> 아, 이렇게 했구나. 그 영수증을 대기번호 삼으라고 했구나. 수령님 뵙는데 그까지 갖고 아니야. 아, 이거 진짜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진짜 다음 이 권 나왔을 때는 절대 이런 일 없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제가 진짜 아우 죄송합니다 진짜로. 아, 이거 제가 의도한 게 아니다라는 건 진짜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일반 포장은 직원분들 주고 이거 박스 포장된 건 간다효님이 드세요라고 얘기를 했, 하셨어요 저한테. 근데 내가 제가 생각해 볼게요. 제가 다 먹을 건데요. 내가 그랬어. 내가 본인 다음 주 토요일에 생일이다, 생일 축하한다고 해달라고 하자 당연히 해드려야죠. 맞아? 뭐가? 아는 형님 나보다 동생. 아! 사인회 후기? 아, 남자분들이 악수를 하더니 어, 손 되게 크시네요 그러더라고요 저한테. 족발급이다 새끼가. 난 정구경 정신이 뭔가 했네. 정주영이잖아 정주영. 아니 이렇게 쓴 거잖아. 이렇게 이렇게 정주 주자를 정주영 정신 정주영 정신. 간다효 공화국 주석님의 친필 휘호. 아니 누가 아니 에이포 용지를 꺼내더니 정주영 정신을 한 번만 써달래 여기다가. 어 그래 내가 써줬거든요 누구한테. 음 그게 너였구나. 여기다 이것도 붙여놨네. 나도 사인회 후기함. 사진은 못 올리겠어. 비와서 머리망침. 그리고 조공을 보여줬는데 매경이 어 하길래 내가 준마이요 하니까 아주 흐뭇한 표정을 짓더라. <laughs> 그리고 다른 것도 내가 직접 포장한 것도 있는데 담배 두 보루. 아마 그것도 아주 흐뭇해할 거야. 그래 그게 너였구나. <laughs> 너였구나. 만나서 너무 반가웠다. 뭐죠 이거는? 아니 호미 형님이 사진을 찍는데 형님 빨리 해야 돼요 그랬잖아 호미 형님이. 그래놓고 지가 다섯 장 찍더니 형님 형님 V요 V 이러면서 계속 시간을 더 끄는 거예요. 그러나 혈압 올라가지고 야 그만 좀 찍어라. 어, 그랬었어 내가. 사인회 후기. 매경 고마워. 전에 비해 찐 거지 살 하나도 안 쪘더라. 실물 따봉. 봐봐 저게 진실 아닙니까? 맞잖아요. 저게 진실이야. 다 여기 진심이 담겨있고 계속해서 프레임 작업을 하려고 해요 얘네. 어?
밥. <laughs> 밥인 줄 알았는데 사람 인품이 크더라. 살도 X나 쪘고. 예예. 메기 사인회 후기. 엄마가 이거 보고 선생님과 제자 기념 사진이냐고 물어보심. <laughs> 그동안 왁구로 놀렸는데 이제는 그 정도로 욕하면 안 될 것 같다. 메기인 건 맞지만 생각보다 잘생... 봐봐. 봐봐요 지금 이거를. 진실의 얘기가 이렇게 나오는데. 어? 중간에 힘들어서 한숨 쉬다가 자본주의 미소 짓는 거 보고 돈 버는 게 쉬운 게 아님을 깨달았다. <laughs> 중간에 힘들어서. 다양한 배경이 있었습니다. 드디어 나도 메기형 실물을 보고 왔다구. 아큐. <laughs> 아니 어떤 애가 태블릿을 들고 오더니 그건 뭐예요? 그랬더니 이거 제가 그려왔어요. 그래. 내가 뭔데? 그랬더니 까더니 저기 저렇게 있는 거예요. 그래, 그거 들고 찍을 거야? 그랬더니 네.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 이렇게 들고 찍은 거야. 조금 늦은 사인회 후기. 첫 구매 열린 날 한 권 사고 나중에 스티커도 받을 겸 한 권을 더 소장용으로 구매했다. 아니 정치표 아웃이라고. 내가 이걸 써주고 싶어서 쓴 게 아니라 써달래요. 어, 써달라고 해서. 음, 토달지마. 어가나로 인사했더니 바로 어가나로 화답하는 바다사자. 바다사자. 한 권은 간다요 한 권은 간다요 친구로 받으려 했는데 두 권 다 해주는 서잇한 간사자. 오히려 좋았다. 방송 언제 하냐 물어보니 오늘은 못할 것 같다고 함. 조금 피곤해 보여서 안쓰러웠음. 씹으셨고. 사인회에 여청자가 꽤 많이 있어서 의외였다. 왜 의외예요 그게 도대체. 니네는 이게 아스팔트니까 당연히 니네 주변에 없는 거지. 왜 내 여청자가 왜 의외야 도대체. 당연한 거지. 어? 창고에서 사... 여기가 창고 입구야. <laughs> 지나가는 도로가 있는데 여기에 여기가 그 창고 입구야 지금. 세멘으로 X나 두꺼운 문 열어놓은 거예요 지금. 악수 거절당한 간다요. <laughs> 아니 악수를 하려고 하는데 갑자기 소스라니 도망치듯이 가는 거야. 악수 한번 하고 가라니까. 어 그런 애들이 몇 명 있었어. 선물 받은 맥이야. 알죠? 요거 저 쇼핑백 안에 이게 들어있었어요. 메기 그림 사인 개씹어졌습니다. 아니 메기 그림을 꼭 좀 그려달라는 거야. 그래서 안 된다 그랬거든 처음에. 못 그린다고. 그래서 <laughs> 그래서 그린 게 저거예요. 속보. 간메기 미모 여청자가 사인 받으러 오니 미소가 떠나질 않아. 아니 씨부레 내가 뭘 미소가 떠나질 않았냐고. 속보. 간메기 팬으로부터 피자 쿠션 받고 기뻐하지 않아. <laughs> 왜 안 기뻐해? 기뻐했는데. 조금만 있으면 제 차례가 옵니다. 아 이게 어떻게 되어 있었냐면요, 줄이 내가 사인을 하잖아요. 그러면 여기는 에스컬레이터가 있어요. 그리고 줄이 여기서 이렇게 해가지고 돌아서 여기서 이렇게 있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차단이 있고 나는 여기 앉아 있고 이제 한 명씩 이제 오는 거지 일로. 이런 식으로 돼 있었어. 뭔 말인지 이해되시죠? 사진을 좀 보면은 어, 여기 에스컬레이터가 있잖아 여기에 이렇게. 여기가 이제 사인하는 데잖아 내가. 그리고 에스컬레이터가 여기 있는 거예요. 여, 여기는 뭐예요? 아 그냥 구경하는 거예요? 아 나는 줄이 여기서부터 이렇게 이어지는 줄 알았어. 아 여기만 사인 줄이구나. 메기샷 투. 얘네 그냥 거기 서가지고 계속 사진 찍은 거구나. 그러면 어제 음주가무가 아직까지 있는 게 아닐까? 내가 볼 때 이거 뽀샵해서 늘렸어. 더 줄이기는커녕 씨부레 더 늘린 것 같아 내가 볼 때. 맞잖아요.
어제 내가 모르는 어떤 상황 또 없었어요? 다른 상황은 또 없었어? 혹시? 죽어라 사인만 한 거야 진짜. 직원이 답변 안 해주고 같은 간청단들이 다 친절하게 설명해 주심. <laughs> 이번 영상이 볼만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재미없었다면 이건 재밌을지도 몰라.